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매매 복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좀 손실이 크게 났는데요. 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 오늘 이제 매수를 좀 했는데 얘가 장중에 악재가 나왔더라고요. 이 나노코박스인가 거기서 백신 심사 서류 보완 요청이 나오면서 악재가 나왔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때 이제 하락할 때 그냥 결국 손절을 좀 해버렸습니다. 그 뉴스를 확인하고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고요. 그다음 인터파크도 그동안에 야놀자가 참, 인수를 참여한다 이런 얘기로 해서 상승이 좀 나왔는데 참여 안 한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좀 나오면서 이제 전일에 장 막판 구간에서 샀는데 그 하락을 하다가 이 하락을 하길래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은 좀 손실이 좀 났고, 이, 이 계좌는 그냥 단타용으로 유튜브 전용 계좌로 그냥 한번 삼백만 원 정도만 넣어가지고 했는데 이번 팔월 달을 좀 어려워가지고 딱 그냥 딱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벌지 못했고, 이제 본 계좌에서는 리딩 종목이 있는데 리딩 종목이 아직 물려있는 상태여서 나중에 팔리게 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부터는 잠깐 이 매매 복귀 시간을 좀 없애고 한 달 정도 저도 이제 공부를 좀 더 하고 한 시월 달부터 다시 이렇게 매매 복귀 하는 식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로 시장 코멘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거를 다시 보면은 팔월 이십칠일 날 잭슨홀 미팅 참고사항으로 연내 테이퍼링 시행이 이제 가시화됐고, 하지만 속도는 빠르지 않을 것이다 하면서 이제 시장에서 좀 안도를 했, 그다음에 또 금리 인상은 아직 멀었다라는 그런 내용과 지금에 있었던 인플레이션은 그러니까 물가 상승은 일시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은 아직 멀었다라는 내용으로 미국 지수나 오늘 우리 지수도 상승을 좀 해줬고요. 앞으로 봐야 될 거는 구월 삼일 날에 팔월 미국 고용지표, 그리고 이십일일, 이십이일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에서 테이퍼링 시기가 구체화될 것이다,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거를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시장 상황을 한번 보면은 코스피 중국 악재에도 외국인 사자의 삼천이백 선 눈앞을 마감을 했다라고 합니다. 다행히 오늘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삼천백구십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해줬고요. 이 중국 규제 이슈, 그러니까 중국에서 규제를 많이 하고 있죠. 뭐 사교육이든지 이번에 또 괴, 게임에 대해서도 규제를 하던데, 그리고 제조업, 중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부진에 따라서 이 경기 회복 둔화로 인해서 중국 지수가 하락을 했지만 우리나라 지수 다행히 외국인이 현물이랑 선물을 매수해주면 다시 장 막판에 삼천백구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좀 해줬습니다. 수급으로는 보면 외국인이 일조 이제 천억 정도 매수를 했고, 순매수 개인이 이제 구천팔백억 매도, 기관이 좀 매도를 해준, 매도를 한 모습이고, 업종별로는 전기전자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을 좀 마감을 했고요. 다행히 여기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상승을 좀 해줬고요. 그다음에 은행, 제조업, 의약품, 철강, 금속 등에서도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바-, 반대로 의료정밀 쪽에서 하락이 좀 많이 나온 모습이고요. 개인적으로 종목들을 보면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점 구삼 퍼센트 상승을 좀 했는데, 이 배터리 관련돼서 이 화학 쪽 그동안 대장은 엘지화학이었는데 오늘 에스디, 삼성 에스디아이가 상승을 하면서 그 대장주를 갈아치운 그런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을 좀 해준 그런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코스닥 지수는 육 점 사구 포인트 상승, 그러니까 천삼십팔 포인트로 마감을 좀 했고요. 이차전지 관련된 엘엔에프가 이제 상승을 좀 마감을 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상승을 좀 해줬고, 반대로 카카오게임즈나 에이치엘비 이쪽이, 그리고 펄어비스도 게임 아까 있던 중국 규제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좀 한 것 같고, 에이치엘비 그룹도 서류 보안 검토로 인해서 하락이 좀 나와준 모습입니다. 예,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가 그래도 상승을 해줘야 될 때 오늘 강하게 상승 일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을 좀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회복세가 빨랐는데 그동안 코스피는 좀 약세였거든요. 근데 오늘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는 이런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그래도 그 약세였던 모습에서 조금은 좀 힘, 삼성전자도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라 다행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음, 그래서 일단 외국인이 오늘 확실히 들어와준 모습이 좀 좋은 모습이다. 오랜만에 일조 원 넘게 매수를 좀 해준 모습이고요. 일단 추가적으로 뭐 내일은 지수가 좀 이렇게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지만 추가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와주는지 좀 봐줘야 될 것 같고, 이참에 이제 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 결국 하고 테이퍼링을 하게 될 거고, 그다음에 금리 인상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테이퍼링 시기는 그렇게 빠르진 않을 거고, 물론 여-, 올해는 할 거예요. 그래도 계속 얘기를 했던 게 테이퍼링 계속 하겠다 하겠다 하니까 이게 사람들이 묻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묻어진 상태에서 그냥 실제로 테이퍼링 하더라도 이 지수 이게 큰 충격이 나오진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저의 생각에는 오늘 또 삼성전자 이런 거 상승을 해준 거 보면은 추가적으로 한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여기 전고점까지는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추가적으로 상승 더, 더 나와주는 거를 더 기대를 좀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사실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저항을 맞고 내려와도 이상하지 않을 구간인데 오늘 또 강하게 상승을 좀 해줬고요. 그러니까 이게 하락을 하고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살짝 쉬어가면서 쌍바닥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 나와줄 것이다, 그 주겠다라는 게 생-, 제 생각이었는데 다행히 차라리 이런 쌍바닥 만드는 조정도 안 나오고 있고 강하게 상승이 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이대로 그냥 코스닥이 상승을 더 크게 해서 이런 전고점 구간을 넘어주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지수 상승에 의해, 지수 상승을 하기 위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 테이퍼링이나 이런 금리 인상 같은 지수 상승의 방해 요소였는데 그래도 이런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되면서 지수가 상승을 좀 해주는 모습입니다. 개인이 오늘은 매수를 좀 많이 했고 외국인 기관이 매도를 좀 했습니다. 그다음에 환율을 보면은 다행히 오늘도 천백오십구 원달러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계속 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환율이 떨어져야 우리 이제 매매하기에는 참 좋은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수가 상승하기 좋거든요. 세 번째로 상한가 종목 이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 종목 이슈, 일단 골드퍼시픽 제넨셀 코로나십구 치료제 투약 육 일 후에 구십오 퍼센트 회복 입증의 강세를 좀 보였고요. 그래서 관련주를 보면은 골드퍼시픽이 이 상한가를 가면서 대장의 모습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한국파마가 이 등주로서 상승을 좀 했습니다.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던 게 팔월 이십사일 날에 좀 뽑아놨었고요. 이십사일 날 매매를 하겠다. 그래서 이런 음봉 떨어질 때 한번 보, 보는 걸로 아마 매매 얘기를 했을 건데, 이런 음봉에서 이제 떨어질 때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천천히 우상향할 때 이런 상승 구간을 먹는 매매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어, 다른 종목들도 있으니까요. 한번 또 볼 거고, 일단 오늘 한국파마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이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있죠? 이 박스권. 이 박스권의 전고점을 좀 넘어준 이런 양봉이 나와서 더 기대를 해보는 그런 종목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엔케이맥스, 엔케이 세포치료제 최초로 고형암 말기 환자에서 완전관해 나왔다라고 하면서 상승이 났는, 나왔는데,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전일에도 상한가를 좀 갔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인데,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런 역배열에서 갑자기 갭이 뜨고 이렇게 가는 게 뭐 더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좀 조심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 위메이드 미르포 스팀 동시 접속자 일만 오천 명 돌파를 했다라고 하면서 오늘 상승을 좀 했고, 그다음에 그 무상증자 이슈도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전일에 상한가를 만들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이고요. 좀 강한 종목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시간의 특징주에서 이 식약처에서 아이진 임상 일, 이 상 동시 승인을 좀 하면서 국산 엠알엔에이 백신 청신호가 들어왔고, 그래서 아이진을 보면은 아이진 같은 경우에는 전일에 장중에 상승을 좀 이렇게 했다가 오늘 시가에 갭하락을 하면서 하락을 좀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장중에, 그러니까 장 초반에 털고 장 중간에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다가 오늘 시간외에서 상한가 만들어준 그런 모습이고요. 좀 강하게 상승이 좀 나와준 것 같네요. 일봉상으로도 진짜 힘이 느껴질 만큼 강하게 상승이 좀 나와줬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럼 다섯 번째로 오늘의 뉴스를 한번 보면은 정부에서 이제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그러니까 경구용 치료제 삼만 팔천 명분 구매 추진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인데, 그래서 관련주들을 보면은 뭐 현대바이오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신풍제약, 그다음 대웅제약, 부광약품 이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다음에 삼천당 제약도 좀 있고요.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저 이슈로 해서 내일 뭐 반응이 나와줄지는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뭐 주도 테마들이 이제 뭐 게임주도 있고 다른 쪽으로도 주도 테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수소 관련된 쪽으로 상승이 좀 나왔죠. 그래서 얘네들이 경구용 치료제 쪽으로 상승이 나, 나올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테마를 이루는지. 오늘 수소 관련된 종목 좀 잠깐 보면은 이 평화산업이나 일진홀딩스, 얘는 이제 좀 오늘 빠졌지만 시간 외에서 그 일진 하이솔루스 내일이 상장을 하는데 그런 이슈로 해서 시간에 좀 오 퍼센트나 떴고요. 그다음 효성중공업, 일진다이아, 그러니까 수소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최근에 움직임 상승이 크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수소 쪽으로 좀 괜찮은 모습이다. 그 다음에 국회 구글 갑질 방지법이 세계 첫 입법을 했다라고 하면서, 그리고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 법안이 통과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주로는 이제 코맥스나 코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많이 빠진 상태라는 겁니다. 근데 이러고 이제 이런 입법 통과가 되면은 내일 시가 갭이 뜰 수가 있는데, 이 떴을 때 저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어, 뭐 낮은 구간이기 때문에 갭 띄워놓고 올라갈 수 있지만 갭 띄고, 갭 띄워놓고 떨어지는 경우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합니다. 갭이 뜨면은 저는 좀 피해서 매매를 합니다. 그다음에 오뚜기 국민 간편식 삼 분 카레 짜장이 이십삼 퍼센트 가격 상승을 좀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 오뚜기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 예전에 이제 농심에서 라면 가격을 상승시킨다라는 그런 이슈로 주가가 상승을 좀 했거든요. 그런 개념으로 이 오뚜기 쪽도 상승이 나오는지 그냥 한번 보려고 음, 뉴스를 한번 봤고요. 그다음에 위드 코로나 외치는 잠룡들, 그러니까 자영업자 민심 달래기라는 그런 뉴스고, 구월 칠일부터 십이일 날 아이에이에이 모빌리티 공개를 하면서 아이오닉 파이브 로보택시를 세계 최초로 공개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관련된 종목으로는 대원화성이 있고요. 대원화성 참 움직임 괜찮고, 한온 시스템이 있는데 그래도 외국인 기관 수급이 좀 좋은 모습이다. 좋은 모습으로 좀 막 수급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모더나 백신 화이자보다 항체 형성이 두 배, 두 배가 더 된다라는 이 뉴스랑, 다음 삼성 바이오로직스 엠알엔에이 백신 원액 생산이 시동을 걸었다라는 것인데, 그동안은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이 모더나 백신을 거의 포장 쪽으로 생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원액 생산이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원액 생산을 하기 위해서 부지를 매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원액 생산을 하면은 결국 이게 가격적으로도 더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나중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이제 도움, 이 수익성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그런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롯데 엠앤에이 본능에서 한샘을 이번에 인수를 한다 뭐 이런 얘기들 해서 한샘이 좀 상승이 좀 나와줬고요. 그다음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크래프톤, 비비아이지 이 지수 편입을 한다라고 하면서 뉴스가 좀 나와줬고, 어, 이게 보면은 제가 이제 어제 뽑아가지고 여기서 떨어지면 사겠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떨어지면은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예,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요. 그 다음에 알루미늄 값 십 년 만에 최고치 해서 조일 알루미늄이 좀 상승이 좀 크게 나와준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좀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와줬고요. 앞에서도 상승을 이어가줬고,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 가상 양자 대결에서 또 이번에 앞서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듯이 에이치엘비 그룹 나노코박스 보안 서류 요청에 이 H, 에이치엘비 그룹이 하락을 좀 했고요. 관련주들 보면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대장으로서 오늘 좀 많이 빠졌고, 에이치엘비 제약, 넥스트사이언스, 에이치엘비 좀 많이 빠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미국 법원에서 코로나 환자 치료에 구충제 사용을 허용했다라고 하면서 오늘 제일바이오가 상승을 좀 했습니다. 구충제 이버맥틴 관련된 종목인데 얘는 근데 움직임이 좀 더러워요. 시가갭 띄워놓고 떨어뜨리고 시가갭 띄워놓고 떨어뜨리고 계속 이렇게 했던 모습이라 좀 어려운 종목이라서 좀 건드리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뭐 여기 전고점을 넘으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워낙에 좀 세력이 더러운 세력이라 조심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언론중재법이 구월 이십칠일 날 처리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게 삼팔 노스에서 이 영변 핵시설 재가동하면서 냉각수 방출 포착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보면 이제 방산주를 좀 보겠죠. 빅텍이 워낙에 옛날부터 방산주고 얘도 뭐 이렇게 옆으로 기어가면서 힘을 계속 비축은 해놓습니다. 이러고 언제든지 뭐 진짜 미-, 북한이 미쳤, 미친 듯이 갑자기 미사일을 쏘거나 뭐 핵실험을 하거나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추가적으로 막 상승이 나올 줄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고요. 다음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삼십오 퍼센트 감축을 했다. 탄소 중립 기본법이 통과가 됐고요. 그래서 관련주들 보면은 그린케미칼 한번 좀 보면은 크게 움직임은 없고, 켐트로스 켐트로스, 켐트로스가 저런 것도 엮여가지고 상승이 좀 나오고 하지 않았나 싶은 켐트로스 모습이 좀 깔끔합니다. 이것도 팔월 이십육일 날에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던 종목인데 아마 이런 조정 구간에서 이런 박스 내에서 뽑았거든요. 근데 오늘 추가적으로 이렇게 크게 상승을 좀 했고, 시간 외에서는 좀 반응이 없지만 그래도 이런 종가상 이 전고점 구간을 넘어준 모습이라 참 보기 좋은 모습이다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구월 일일 날 수요일 날 관심 종목들 한번 보기, 보려고 하는데, 보기 전에 한번 종목들 관-, 한번 먼저 뽑았던 종목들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 이수앱지스 뭐 스푸트니크 관련돼서 얘기가 한번 나왔다가 지금 뭐 상승했다가 지금 크게 움직임 없는데, 그래도 다시 스푸트니크 관련돼서 이슈가 있으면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 시기에 이십일선이 조만간 이제 올 것 같거든요. 이십일선 근처로. 그럼 여기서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하고, 에스케이케미칼 얘는 일단은 구월 구일 날 이게 대형주에서 중형주로 바뀌면서 기관 수급이 많이 들어올 것이다라고 예, 그런 예상을 하면서 종목을 뽑았는데, 아직까지는 상승을 앞에 시작을 해놓고 좀 다시 빠지면서 아직 반응은 없는데 여기서 주가가 상승을 한번 하면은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모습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인터파크는 저런 야놀자 이런 매각을 어, 인수 이런 얘기가 좀 다시 없어지고 있어가지고 이런 구간에서는 좀 재료 소멸 느낌이지 않나. 어차피 근데 이런 종, 이 종목을 봤을 때가 이런 밑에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정리를 하더라도 수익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 얘도 뭐 지금 백이십 선 밑에, 백이십 선이 밑에서 있으면서 수급도 외국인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라 여기서는 이런 조정 시기에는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다음 팬오션, 에이치엠엠 노조 파업으로 인해서 얘가 수혜를 받을 것이다 생각해가지고 이런 조정 구간의 매수를 한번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 좀 조정이 좀 왔다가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그 다음 한국파마는 오늘 봤듯이 이런 음봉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려고 했, 했고 그 뒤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 모습이고 일봉상으로도 깔끔한 모습이다. 다음 드림시큐리티는 카카오뱅크, 아 카카오페이 이거 상장 이슈 엮여있는 종목인데 아직까지는 백이십 선을 크게 이탈한 모습이 아니어서 일단 여기서 한 오천 원 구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오천 원 구간을 안 깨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보면 될 것 같고, 켐트로스는 아까 봤고요. 삼천당 제약도 이게 경구용 치료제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고, 동아화성도 좀 움직임이 좋죠. 얘도 계속 상승을 좀 해주는 모습인데, 근데 얘를 뽑을 당시에는 올라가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떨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얘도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이라 잡지는 못했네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얘가 여기 떨어지면은 한번 매수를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비비아이지 지수도 편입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지텍 더블유 얘는 오늘 보면은 여기 일 차 매수하고 여기 이 차 매수가 된 상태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손절가인데 일단 매수를 했다라고 보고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디피씨, 디피씨도 좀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오는가 싶은데 아직 떨어지지 않아서 일 차 매수는 안 됐는데 한번 일, 기다려 보겠습니다. 매수가 되는지. 이번 구월 일일 관심 종목은 좀 대형주를 위주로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녹십자가 오늘 최근에 상승을 좀 했는데 얀센에서 얀센 이거 위탁생산 이슈들이 좀 있더라고요. 한 번씩 뭐 지금 아니다라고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확정, 확정된 바 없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 수급이 정말 좋아가지고 외국인 기관 양매수 이런 모습이 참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손절은 여기로 잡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여기 한 매수하고, 그 다음에 이 위에서도 한번 매수를 해보는 걸로, 여기 일 차 매수, 그 다음 이 차 매수, 그 다음 밑에 손절하는 걸로 해서 안 깨면은, 손절가 안 깨면은 한번 들고 가는 매매 해보려고 합니다. 예, 녹십자 이렇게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손절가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현대건설인데요. 요즘 건설주가 다시 추가적으로 강하게 상승을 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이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이런 부동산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 나오니까 건설주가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얘도 이제 현대건설 수급도 괜찮거든요. 외국인, 아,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오늘 매수한 모습. 그래서 여기를 손절 잡고 한 이 구간에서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냥 분할 매수 안 하고 일 차 매수만 하는 쪽으로 해볼게요. 일 차 매수, 예, 일 차 매수 손절가 이렇게 정해가지고 한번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인데요. 카카오 일단 얘도 대형주죠. 일봉상으로 보면은 얘가 이제 이런 바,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그리는 구간이 존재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수급도 참 좋고요. 외국인 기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이런 상태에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지금 이십일선에서 오일선을 타면서 주가가 상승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이런 이 손절 라인을 잡고 여기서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일 차 매수 한번 해보는 걸로 해가지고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 차 매수 손절가 이렇게 정해놓고 매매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좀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이런 것들이 이제 매매하기 좀 쉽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떨어지는지 한번 보고 떨어지면 매수해서 손절가 잡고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나는 할 수 있다 적어주시면 꼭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